안녕하세요, 춘봉TV입니다. 잘 들리나? 오늘은 작년에 제가 열선 조끼를 한번 리뷰한 적이 있는데 나쁘지 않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감사하게도 오랜만에 진짜 협찬이 들어온 김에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면은 가격이 거의 한 4배 차이 나는 거거든요. 이제 하나는 12만원대, 하나는 이제 3만원 정도 하는 건데, 이게 가격 차이가 높으면은 그만큼 효과도 좋고 뭐가 좋은지 한번 정확하게 한번 파악을 해볼까 합니다. 보통 보면은 열선조끼 보면 가격이 굉장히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비싼 거를 쓰면은 당연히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니까 이제 확 지르기가 좀 어려운데 한번 이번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게 기존에 있었던 저렴한 조끼고요. 그 다음 자, 이번에 나온 조끼입니다. 일단 상당히 벌써부터 가볍긴 하네. 그래서 이제 아는 동생이랑 직접 코를 1시간 정도 타 보면서 뭐가 더 따뜻한지, 일단 온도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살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지 그걸 한번 체크하면서 실험을 좀 몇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실험을 할 거고, 일단은 먼저 오늘 이 실험을 도와줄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래. <laughs> 저번에 인터뷰 한번 <laughs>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구형 조끼. 저는 이게 좀 꽉 껴요. 살을 빼야 되기는 하는데 일단은 어거지로 입었습니다. 이게 이제 고가형 조끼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진짜 직접 코를 타보면서 1시간 넘게 해서 온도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지금부터 킬 거야. 가장 센 걸로.
가장 센 걸로요?
자, 이거는 여기 있어요. 빨간색이 제일 센 거.
저는 여기.
그리고 잠바도 똑같은 거. 잠바도 똑같은 거예요. 어우 씨, 꽉 낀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제일 큰 거래요. 벌써 올라와 열이. 어우 씨.
벌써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7시 19분이고 현재 온도 8도 정도 됩니다. 네. 와, 벌써 뜨거워. 미쳤어. 땀날 것 같은데? 출발!
갑시다.
가!
10분 됐는데 너무 뜨거워. 와, 너무 더운데 이거? 땀날 것 같아. 아, 지금 한 30분 지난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뜨거워. 어때? 안 더워?
조금 덥긴 한데 뭐 따뜻하다에서 덥다 그 사이?
와, 나 진짜 너 더워. 나 돼지라 그런가? 와, <laughs> 진짜 너무 더운데 지금? 자, 일단 그 조끼 입기 전에 온도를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놔. 이게 체온계여서 옷에다가는 안 되더라고요. 자, 가슴 부분에 36.8도. 자, 등. 자, 등 부분이 36.9도입니다. 자, 지금 36.6도, 36.5도입니다. 그럼 이제 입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탔어?
9개.
9개 탔어?
응.
아, 36.4도. 네, 36.2도예요. 이게 구형 이제 저렴한 발열조끼입니다. 자, 37.4도. 등, 어우 씨. 자, 37.5도입니다. 어우, 뜨거웠어, 뜨거웠어. 요렇게 은으로 그 뭐라고 하죠? 이게 열을 통과하지 못하게 그래서 계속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이 재질로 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국산입니다. 국산이기 때문에 AS도 가능하고, 뭐 물론 빨래도 가능하고요. 하고 이게 그 기존의 조끼는 굉장히 종이처럼 빳빳하고 뭔가 착용감이 굉장히 불편했다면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부피가 덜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사용하기 편리하고, 뭐 배달대행 뿐만 아니라 등산이나 캠핑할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협찬이라서 막 이게 너무 좋다라고는 하기보다 진짜 진솔하게 한번 이 가격대에 이게 구매 가능한가, 이제 구매해도 괜찮은가에 대해서 일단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값어치를 한다. 네, 디자인이 좀 구리고 그랬으면은 조금 그렇다 싶었는데 굉장히 디자인도 괜찮고요. 더군다나 가볍다. 구입해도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춘봉TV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벤트로 상당한 payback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국산이 좋긴 좋습니다. 춘봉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